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그러면 국제뉴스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세계로 뻗을레오. 외교 전문가 김준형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2주간 빠져서 죄송했고, 예, 반갑습니다.
아, 2주 동안 뵙지를 못했습니다. 많이 바쁘셨군요.
국회의원이 되고 나니까 확실히 돌발 변수가 많네요.
아, 그렇군요.
박지원 의원님 못 오신 것도 그렇고, <laughs> 저도 비슷한 이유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통 김희교 교수님 어서 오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외교 안보 국방 전문가 김종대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의원님 하나만 제가 좀 여쭤볼게요.
네.
이 국제뉴스랑 관련 없는데 개인적인 좀 호기심이 있어서요.
네. 음.
김건희 여사의 계좌를 관리했던 이종호 뉴스에 지금 엄청나게 보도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이종호라면 엄청 움츠러들고 쫄릴 것 같은데 이번에 JTBC와 언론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음. 봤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여유 있고 판을 다 읽고 있다. 이게 공수처의 그 공익제보자가 갔잖아요. 그걸 조사한 검사, 공익제보자의 진술을 받은 검사가 누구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아, 이종호 자신의 변호인이었다.
예, 자기를 변호했던 그 검사야.
아,
아, 다 여유가 생겨.
여유가 생겼구나.
예, 그래서 아, VIP인 김건희 여사인데 내가 좀 허풍이 있었고 뭐 이러면서 탁탁 정리가 더. 나 공수처 들어갈 거야.
진짜 미치겠다.
이러면서 출석하겠다 그러고.
자기 변호인들이 있으니까.
왜 저렇게 여유만만해?
아, 이 말이 되냐?
왜 저렇게?
대한민국 공수처가 지금 가장 많이 수사를 해야 될 대상이 이종호인데.
어? 아, 더 기가 막힌 게 그 법조 기자들한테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와,
공수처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사부에 이종호를 변호했던 변호인 출신 검사가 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뭐 난리가 났다 그러는데 기자들한테 묻는데 공수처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어?
이런 식의 얘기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자기들도 난리가 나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지금.
아, 공수처 내부 인력들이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그래서 기자한테 묻는다는 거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기자한테 묻는다고?
기자들아 거꾸로 뭐라.
그러면 야, 접어라 씨, 공수처.
네, 그래 거꾸로.
접어라, 접어.
그러니까 이거를 공수처에 가서 진술한 공익제보자는 얼마나 모욕감을 느끼겠습니까?
그러게. 아,
아니 정말 자기를 다 내던졌듯이 용기를 내서 갔더니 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가 악어를 아까 입을 딱 벌리고 있는데 거기다 먹이를 준 거 아니야 이 얘기가.
아, 참 진짜.
어?
참 내가 슬퍼.
슬퍼. 아, 그 진짜 소름 끼쳐요.
아, 소름 끼치죠 이게.
예, 이종호가 자기 변호인들이 공수처에 가 있으니 얼마나 마음이 편해.
아, 여유가 생겼어요.
그럴 수밖에 없.
여유가 생겼어.
그런데 저는 그런 거만함과 여유가 결국 국민 감정의 반발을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해요.
와,
저 자신감은 나중에 곧 위기를 부를 거라고 봐요, 저는.
아이고.
제발 좀요.
네.
근데 요즘 여론이고 뭐고 이 정권은 일체 의식하지 않습니다.
예. 그건 맞습니다.
예, 뭐 재판부에서 공수처에서 통화기록 조회도 기각.
네. 기가.
그다음에 군사재판에서는 저기 뭐냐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김동혁 검찰단장 그거 통화기록 좀 봐줘 기각.
예. 검찰단장. 기가.
근데 이게 축적이 되고 있다고요. 축적에 대해서 저는 뚝처럼 무너질 거라고 봐요.
아, 그러니까요.
제발요.
온 동네가 그냥 다 허들이에요, 허들.
예. 아.
전부 다.
그러니까 그렇게 자신이 있었어. 그 해외에도 그렇게 편하게 가는 거야.
그럼 또 내가 가만히 있을까?
가만히 안 있지, 김종대.
내가 또
그렇지.
다 대책이 있죠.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네. 김종대 의원님이 여유가 생길 때 우리가 마음이 편합니다. 김종대 의원님이 뭔가 불안해 보면 우리가 괴로워집니다.
네. 어.
그렇습니까?
지금 표정은?
다시 조금 불안해지는데.
<laughs>
<laughs>
아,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아, 예, 이제 종대 타임이 곧 옵니다.
그래도. 아, 대단히
예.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국제 뉴스 가볼 텐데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뉴스가 있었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저희도 이제 미국 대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참 공교롭게도 바이든 대통령의 말실수가 계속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었어.
음.
바이든 대통령 이 나이에 이제 대통령 못한다, 교체해야 된다, 너무 노쇠했다, 이런 얘기가 계속 흘러나온 와중에 트럼프 후보가 펜실베니아주에서 총격을 당합니다.
음. 네.
그 장면 어제 저희가 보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If you want to really see something that's sad, take a look at what happened.
와, 저거 봐, 저거 봐.
저 쇼맨십은 진짜.
와, 와, 저 와중에도 안 거야.
저 와중에도 진짜 예예.
야,
아,
이거 맞아요.
이거다. 안 거지. 야, 이걸로 가자.
예.
이러니 노쇠한 바이든은 진짜 설 자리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니 다 지금 혼비백산하고 경호원들 쫓아 올라오는데 거기서 벌떡 일어서서 이러고 내려가면서까지
예. 와, 이 보통 사람은
야.
이게 야
아니야.
이게 이 동물적
참 예.
아니, 보통 사람이 아니야.
감각, 우리가 늘 얘기했잖아요. 정치적 본능의 동물적 감각이
예예예.
예.
대단한 사람이고요.
네, 대단합니다.
아,
예.
저 세기의 사진이
음.
예.
예.
이번에 하나 연출이 돼버렸습니다.
예.
예.
저걸 찍은 사람이 퓰리처까지 받았거든요. 받은 사진 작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완벽해서 조작이 아닌가, 자작극이 아닌가 얘기할 정도로 저 사진이 찍혔는데
아, 맞아.
아.
네.
저 작가는 퓰리처를 받은 걸로 지금 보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받았다는 거죠?
아.
예.
예예.
예.
그러니까 그 이 보도를, 이 사진을 찍은 이 기자는
음.
그러니까 미리 섭외된 게 아니라는 거죠.
아는구나.
그게 아닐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거죠.
아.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은
예.
음.
어떤 게 이 사진의 가치가 있는 건지 정치적으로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그걸 딱
그것도 육감적이고 저 봐요. 저 경호원이 트럼프를 지키는 게 아니라 트럼프가 경호원을 지키는 거야. <laughs> 경호원이 트럼프한테 살려주세요 하고 옆에 빌붙어 있잖아.
와.
보통은 이제 피습 우리가 사건 보면 진짜 경호원들 완전 둘러싸여서 허리 완전 숙이고 그렇게
와. 아, 그렇죠.
몇 겹으로 둘러싸요.
가거든요. 예.
막
그리고 이제 뭐 소리들을 막 치는데 고전에 나온 소리가 범죄자가 이제 다운, 죽었다, 제압됐다는 얘기가 나오긴 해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안 그랬으면 경호원들이 이제 말하는 게 뭐냐면 저게 조작되지 않았으면 저렇게 일어서는 걸 경호원이 안 막는 게 말이 안 된다는데 상황이 정리됐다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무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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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경호원들이 덜 제지한 거예요. 그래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저걸 저 순간에 한다는 거는 대단한 거죠.
아.
예.
아.
아.
그래서 앨런 머스크가 바로 직후에 그 인용한 사람이 루즈벨트인데 그 루즈벨트가 TDR입니다. FDR이 아니고 띠오도로, 우리 시어도라 그러는 시어도로 루즈벨트인데 총을 맞고 근데 옷하고 책이 종이 서류들 뭉치들이 있어가지고 가슴에 총을 맞았는데 약간 피부에 박혔어요.
두 번째.
어.
그걸 피를 흘리면서 연설을 끝냅니다.
어.
그 장면을 그냥 떠올고 오늘 보니까 매달 630억 정도를 <laughs> 기부하겠다고.
음.
아, 트럼프가.
예, 머스크가, 앨런 머스크가 슈퍼팩으로 얘기까지 했습니다.
아, 머스크가. 어. 아, 야, 이거 기세 잡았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워낙에 완벽하고 워낙에 타이밍도 절묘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자작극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네.
총탄은 트럼프가 맞았는데 치명상은 바이든이다.
아, 이거 한 줄 평 기가 막히다. 네.
예.
레이건 암살 있고 나서 돌아왔을 때 10%가 올라갔거든요. 여론조 예.
지지율이요? 네.
음.
<gasps>
그러니까 살아서 돌아오면 사람들이 동정표부터 시작해서 10% 정도 올라와서 뭐 이번엔 워낙 양 진영이 대결을
아, 그래요?
예.
하고 있어서 그렇게까지는 안 오겠지만 트럼프에게 우세한 결정적인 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쇼라고 하려면 사실은 뭔가 좀 둘이 비슷하거나 좀 그러면 이해가 되겠는데 사실은 이미 좀 기울어 있지 않았나요?
어. 아이, 이거 저격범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
잠깐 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사진을.
어리던데.
20세 청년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 청년은 뭐 인터넷 활동도 뭐 거의 안 했다고 합니다.
네. 아. 음.
그리고 이제 공화당원으로 등록이 된 상태고, 이번에 대선을 11월에 치르면 이번에 처음으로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는데, 이거 뭐 자작극은 좀 너무 터무니없는 주장이죠.
네. 아.
네. 아니 그런데 도무지 동기가 밝혀지질
그러게.
네, 동기.
않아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이 엄청난 일을.
그 레이건 때 힌클리도 그런 얘기를 받았는데 그 힌클리는 조디 포스터를 짝사랑해서 관심을 끌기 위해서 대통령을 쐈다 그랬거든요.
예. 예.
네.
어.
그러니까 뭐 그런 어이없는 원인에서도 가능한 게 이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이 제가 보기에 뭐 조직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 네네네.
이게 자작극이다. 왜냐하면 이 친구가 조직적 어떤 세력에 의해서 배후가 없다면 이거는 아무나 고용해서 만들었다고 얘기하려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우리가 봐서 우리가 말하는 아무도 아닌 가장 평범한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조작의 증거로 말하려고 하는데 미국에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아. 음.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아주 거칠게 표현하면 없어져도 가장 탈 안 날 누군가.
예, 예. 그래서 예.
아.
그런 사람을 한 게 의심된다인데
어.
음.
그런 예, 제가 말씀드리는 레이건을 얘기하는 이유는 그런 식의 암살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작의 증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존 F 케네디 대통령 1963년에 암살당했는데 암살범이 바로 암살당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것도 경찰 보는 앞에서.
음.
그리고 그 기록은 50년간 비공개로 묶여버렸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도 공개 안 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미스테리는 정말 이해가 안 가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 범인의 경우에 이제 크룩스라고 매슈 크룩스 보면은 일단 너무
음.
너무 어려.
어린데다가 그다음에 정치적 성향이 발견이 안 돼요. 어머니는 민주당원, 아버지는 공화당원.
음. 네.
그리고 민주당에 기부한 적이 있어요.
예.
네.
근데 15달러.
15불이지만.
예, 그리고 학교에서는 다소 뭐 이렇게 조금 왕따 비슷하게 좀
음.
아, 그거는 좀 분분하답니다.
고립돼 있는 거 예.
평범한 학생이었다는 설도 있고 왕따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글쎄. 그러다 보니까 나대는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이러다 보니까 이 배후, 이 죽음의 배후, 이 범행의 배후가 굉장히 오리무중으로 오래 갈 것 같아요.
음.
이걸 하나의 사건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이게 미국의 문제가 드디어 터진 거로 보느냐라는 게 논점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68년 저는 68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68년에 마틴 루터 킹이 암살을 당하거든요. 그 암살 당하고 그 해에 이제 저번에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민주당에서 유일하게 대통령 후보가 사퇴한 사람이 린던 존슨이라고 한 사람인데 그 해에 사퇴했어요.
네.
이제 그 해가 미국 정가에서는 그 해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게 아니냐.
음.
아,
미국의 본질의 폭력적인 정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점점 부상되면서 그 해보다 지금이 훨씬 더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계속 나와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저 친구에게 누가 조직적으로 암살을 지시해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정치가 극단적으로 양극화되어서
음.
음.
그 양극화된 정치가 부딪히면서 나온 어쩌면은 구제불가능한 미국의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유럽에서는 오히려 지금은 원래는 바이든이냐 트럼프냐를 고민하다가 지금은 오히려 미국이 이대로 가면 이제는 세계의 지도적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음. 네. 어.
음.
관심이 바뀔 만큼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미국의 정치 문화가 이게 가장 닮은 게 또 한국이에요.
특히나 예, 말씀하시죠.
어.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딱 나라가 반절로 바뀌어요. 실제로 공화당 지지주하고 민주당 지지주를 딱 모으면 다시 재구성하면
음.
음.
딱 반으로 나뉘어요. 근데 그래서 요새 USA가 유나이티드잖아요.
아. 네.
그리고 바이든도 끝나서 우리 지금 단합해야 된다고 하는데 자조적으로 USA가 아니라 DSA라 그래요.
음.
This United States of America로 미국 사람들이 얘기할 정도로 지금 말씀 분열돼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혐오를 계속 선동해왔고 우리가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트럼프는 피해자면서 가해자예요. 뭐냐면 2년 전에 의사당에 난입했을 때는 가해자라 물론 아직 법적은 남아있지만 선동한 건
아, 난입했을 때. 네.
음.
사실이거든요.
네네.
선동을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 혐오에 대한 또 피해자가 된 거잖아요. 이게 지금 미국의 사실은 상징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총기 소유 옹호도 가장 트럼프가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셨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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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무식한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딱 사고가 났어 이번에.
음.
그러면 총기 소지 옹호론자잖아요, 트럼프가.
예. 예.
그러면 사실 트럼프 지지도가 깎여야 되는데 올라가는 게 나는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렇잖아.
예, 총기 규제는 미국인의 거의 70%가 찬성하는 법안입니다.
음.
하원도 진즉에 통과했었어요.
네.
네.
상원의 필리버스터로 막아버린 겁니다, 이거.
음.
뭐 그거는 낙태죄에 대한 어떤 그 저 폐지하고 똑같아요.
그럼 바람이 세게 불어야지, 역풍이 이번에.
아니 그런데 이거는 총기 문제는 여기서 논에서 프레임에서 살짝 비껴나 있어요.
예. 비껴나갔어요 또?
예, 그다음에 미국 정치는 낙태죄나 이 총기 문제를 해결하는데 작동하지 않습니다.
음.
이렇게 국민의 60% 70%가 찬성해도 상원에서 필리버스터로 다 가로막혀 버리기 때문에
음.
네.
미국의 정치는 이미 고장 났어요. 이런
네.
그런데 그러니까요.
거가 이게.
여론으로 바뀔 수 있었다면 스물 몇 명의 어린 학생들이 죽었을 때 여론은 더 비등했겠죠. 그런데 지금 말한 구조라든지 로비라든지 총기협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그 강고한 성을 이루어서 그걸 깨기가 힘듭니다.
아니 근데 이번에는 이거
음.
예.
드라마틱하잖아. 이게 만약 영화로 만들면 이게 굉장히 드라마틱한 내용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트럼프가 계속 총기는 자유입니다.
아
뭐 계속해.
예.
그렇지. 총에 맞아.
그러다가 총에 딱 맞아.
어.
얼마나 드라마틱해.
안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때 논리가 저기 저런 총에 당했으니까 더 많이 가져야 된다는 논리로
죽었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연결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총기를 다 가지면은 오히려 안전하다고 보는 거죠.
음. 네.
또
그래요? 모두가 아무도 안 갖거나 다 갖거나.
아니 경호원들이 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총이 있었는데도 맞잖아.
그러니까.
하나는 이번 대선 프레임이 총기가 핵심이 아니었고
음.
네.
바이든이 노쇠함이냐 아니냐가 핵심이 되어버려서
뭐
그렇지.
노쇠한 바이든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시기에 총을 맞은 트럼프가
아.
아.
파이팅을
그래.
그게 먹히게 되는군요.
외치면서 예, 그게 훨씬 더 먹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저거와 연결이 돼서 비행기 트랩을 혼자 걸어 내려오거든요.
네.
그걸 대비시킵니다.
네. 아.
바이든은 그 올라가다 계속 2000에
넘어지잖아.
휘청휘청해요. 예.
넘어지는 거하고 또 그 자기는 총을 맞고 또 트랩을 혼자
예.
음.
내려온다.
음.
저 하나 궁금한 게 어떻게 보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사실은 국방력도 최고고 최고의 안보를 갖추고 있고 사실 요즘에 그 정치인들 피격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미국 역사에서도 사실 이런 사례가 너무나 많은데 그 뭐 정보단체도 많고 한데 왜 이거를 막지 못하는지 예방하지
네.
어.
못하는지도 좀 예.
사전에 그게 포착이 됐거든. 그 사진 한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포착이 됐고 시끄럽게 했었어요.
이 저격범이 딱 이 포착이 됐었어.
예.
그러니까요.
예, 저기에 딱 이게 사고 전에 찍힌 거야.
맞아요. 왜냐면 그 아랍에 가 가지고는 막 드론 띄워 가지고 어디 숨어 있는가까지 다 찾아내는데
예.
어.
그러니까 힘을 통한 평화는 안 되는 거예요. 보세요.
아, 그래서 안 된다.
아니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마스에서 당했다는 거하고 비슷하잖아요. 결국 우리 속담에 열 포졸이 한 그 뭐죠?
도도.
도둑을 못 잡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게 생각해보면 논리적. 이건 진짜 경호 실패인 게 뭐냐면 저게 100에서 150m 정도밖에 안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
어.
그러니까요.
연단보다 높은 곳이. 그럼 저기가 보통 저격범이 다 지키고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러면 그걸 아예 겨누고 있어야 돼. 그 위는.
네.
예.
아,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거 너무 안일했던 거죠, 사실.
그러니까 주요 지역은 다 점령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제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하러 오잖아요.
아, 대한민국이요?
예.
예, 그러면은 그 대통령 경호실이 의원회관까지 다 이렇게 저기 저 곳곳에 요 포진을 한다고요.
네. 어.
그러면서 위험 지역은 다 탐지되고 사전 점령을 다
사실은 저기 위에 경호원이 올라가 있어야 돼.
음.
저기 올라가 있어야 돼.
아, 저
저렇게
그러니까요.
지붕에.
예. 제
사실은
되는데, 근데
말이요.
위험한.
이번에 비밀 경호국이 이런 면에서는 정말 작전 실패고
네.
어.
또 그 제대로 된 어떤 그 이런 어떤 그 사건 그에 대한 어떤 시나리오라든가 이런 것들 다 미리 그 예행 연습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이게 분명히 뭔가 나사 빠진 건 사실이에요.
네. 아.
음.
예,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져요.
아니 그러면 대통령 경호보다는 후보 경호가 조금 더 낮은 단계에서 이루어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글쎄 뭐,
그것도 일부가 있고요.
아, 그것도 좀 있어요?
예.
그런데 지금은 살아났기 때문에
음.
네.
심지어 트럼프조차도 그 이후에 자기를 보호했던 모든 이 법 집행기관과 이 보안 요원들을 다 칭찬하고 있어요.
그래요.
약간 이 political correct인데 그러니까 다 정치적으로 올바름에
음.
아.
네네.
빠져가지고 아무도 이 얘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내부적으로는 분명히 이게 큰 사건이고 할 텐데
음.
음.
오히려 이거에서 이제 혜택을 받아서 그런지 아까 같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
만약 큰일 났으면 지금 전 대통령한테 경호 이따위밖에 못했냐고 문제 제기를 할 텐데 그 얘기를 오히려 안 되는 거죠.
아. 그게 도움이 안 되네요, 오히려. 예.
오히려 이 지키는 미국의 군대, 왜냐하면 질서를 지키는 거에 대해서 왜 뭐 캠퍼스 시위할 때도 질서를 주장했고 트럼프는 오히려 데모하는 학생들 밀어버려라 그랬단 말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공권력에 대한 찬양을 해왔기 때문에
음.
음.
오히려 트럼프 대사에서 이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할
음.
근데 이제 이
그렇죠.
수가 없네.
경호가 쉽지 않은 게 이 총이 150m 바깥에서 쏠 수 있는 자동 소총이란 말이에요.
음.
반자동 소총이란 말입니다.
네.
예.
사실은 미국인들이 이걸 너무 쉽게 아무나 가질 수 있는 상황에 있단 말이에요.
엄청 팔렸더만요.
네.
와.
네, 20명 중에 한 명이 가지고 있어요.
와.
그러니까 이제 다음 달에 있는 민주당 전당대회에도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하고 있고요.
아휴.
이게 더 부딪히면 사실은 미국은 내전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들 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극단적인 대치가 일어나면 내전도 가능한 상황이어서 이런 것들이 미국만이 가진 아주 큰 고민이 되는 거죠.
네. 네.
아니 저번에 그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도 그렇고 그때 쓰여진 게 전부 다 돌격 소총입니다.
알겠습니다.
군대에서 맨 앞에서 진격할 때 쓰는 거.
아유.
네.
예, 그 화력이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하군요.
아,
것들이에요, 다.
예.
무서워.
그냥 권총 뭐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근데 사실 고도로 훈련된 사람도 아닌데 그 멀리서 그거를 어쨌든 비슷하게 맞췄다는 것도 놀라웠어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성능이 워낙 뛰어납니다.
저는 미국에서 10년을 살았기 때문에 미국에 살 때는 전혀 고민 안 했는데 이렇게 가보면
예.
음.
몰이나 극장 같은 데서 한 번씩 이렇게 등 뒤가 이렇게 움찔할 정도로 무서워서 살펴보는 버릇이 생겼어요.
어. 어.
왜?
어.
그만큼 총격 사건이 아무 데서나 일어나니까
아, 그렇지. 아우, 무서워.
아.
옛날보다 훨씬 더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막 마트 옆에 총 파는 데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아, 무서워.
붙어 있어요. 예. 예.
안전하지 않는 거죠.
예.
예, 총격에 대한 이야기는 뭐 요 정도로 하고 외교 관련한 이야기를 아주 짧게 각 1분 정도로만 <laughs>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이번에 그 나토 회의 때 그 다른 나라 정상들이 그 트럼프한테 줄 대려고 뭐 정신없었다는 보도가 좀 있더라고요.
네. 음. 예.
그럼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앞으로 국제 정세?
이것도 정치적인 올바름인데 지금 유럽이나 바이든이 최근에 5월 달에 엄청나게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한테도 압박을 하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이겨야 된다는 데서 단일 대우를 보이는데 실제로는 다 지쳤어요.
그렇죠. 아.
음.
그리고 바이든이 이제 트럼프가 유력해지면서 더 유리해지면서 여기에 자기들 탓이 아니라 미국 탓으로 빠져나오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우리는 지금 더 기어 들어가려고.
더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트럼프가 됐는데 우리는 살상 무기를 이번에 안 한 게 진짜 다행이고요.
트럼프 대.
그나마 제가 걱정했던 부분에 안 한 게 다행인데 우리가 만약에 지금 깊숙이 끼어드는데 트럼프하고 푸틴이 <laughs> 종전을 협정했다 합의해버렸다.
예. 손잡아.
우리 완전히 곤란해져.
아.
네. 그게 이번에 그 나토 국가들이 인도 태평양 4개국하고 파트너십을 굉장히 강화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러시아를 돕는 결정적 지원자는 중국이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도전을 해오는데 그 뒤엔 중국이 있다.
음.
그래서 인도 태평양 국가가 나토와 손을 잡아야 된다.
손을 잡아야 된다. 확장해야 된다.
이게 전체적 프레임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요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유심히 보는 게 우리나라가 뭐 이런 거 그냥 잘 듣고만 오면 되는 줄 알았는데 숄츠 총리하고 윤석열 대통령 정상회담에서
네.
해가지고 유엔 좀 가입, 우리나라 유엔 사무소.
저기 숄츠 총리한테 우리나라 유엔에 있는 유엔사에 독일의 회원 가입을 확인했다 그랬어요.
축하한다 그랬어요.
아, 이제 뭐라고요?
응? 우리 지금 유엔 사령부에 독일이 회원국이 아니에요.
아니죠. 당연히 16개국이 안 들어갔죠.
아니지. 독일은 반대.
근데 몰랐는데 여기 정상회담에서 독일이 회원가입을 신청했고 우리가 그걸 확인해 줬다고.
예. 축하했어요.
우리가 확인해 줬다고?
문 대통령이 아니 문 대통령 윤 대통령이 지금 축하했잖아요.
예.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러니까
예.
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저 유엔사가 나토의 천병으로 국제기구가 돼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우리 국민만 모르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독일은 그래서 들어온 거예요?
그랬는데
지금 들어왔다고 우리가 확인해 줬다니까.
신청이 됐으니까 이제 이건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심각한 겁니다.
아, 그래?
우리나라는 회원국이 아니에요.
우리는 또
응?
우리는 회원국이 아니야,
회원국이 아니야?
아니죠.
유엔사에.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정전협정을 관장하는 유엔사에 우리는 회원국에 빠져 있고 독일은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 얘기가.
어. 아, 그래.
아.
예.
그게 이번에 확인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그거를 문재인 정부 때는 그 문제를 우리가 거절했었어요.
아.
그때 이미 독일이 신청했고 문재인 정부 때는 거절했었습니다.
아, 독일이.
이번에 다시 받아들여 버린 겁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유엔사를 정말 관찰 잘해야 됩니다. 이 유엔사가 우리가 알던 유엔사가 아니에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독일은 회원국이 된 거예요?
아니, 신청을 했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된 건 아닌데.
아니, 그런데 이걸 얘기하는 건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환영의 뜻을 표했고,
그렇지.
네.
그 유엔사의 프레임이 완전히 바뀌는 거고.
그것도 정상회담에서. 네.
이게 어떤 서방 나토를 대리하는 집단 안보기구가 대한민국에 생겨버린 겁니다.
근데 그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게
계속 지적했거든요. 그리고 트럼프가 실수로 아시아판 나토라는 말을 얘기했다가는 취소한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 그 이 일종의 여러 가지 대안 중에 하나가 한국에 있는 유엔사를 아시아판 나토의 사령부로 만든다. 이게 계속 문제 제기를 했었던 건데 지금 확인되고 있는 거예요.
아, 계속된 이슈였고 그런 압력이 계속 있어 왔는데 우리 쪽에서는 계속해서 거부해 왔던 이슈인데,
이게 확인되고 있다고요. 예.
음.
아, 그게 지금 현실화되는 과정이라는 거군요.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왜 이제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이번에 정상회담 이걸 보니까 나오더라고. 내가 저 며칠 전부터 얘기하는데 이거 심각하다.
아,
이건 우리 주권의 이상 주권에 대한 이상 도전이 없어요. 헌법 위에 정전협정, 그 정전협정은 유엔사 이 구도죠, 이게.
그 유엔사가 또 남북의 인도적 그 협력을 했을 때 계속 제동을 걸었던 유엔사입니다.
아 그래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할 때 북한에 대한 지원을.
아, 헌법 위에요?
아니, 대한민국에게 위기관리의 법적 주체가 누굽니까? 유엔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헌법보다 센 게 정전협정이죠, 이게.
근데 이게 왜 빅뉴스로 안 다뤄지지?
그러니까 언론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정작 문제는 나토를 우리나라로 끌어들이면 우리가 나토한테 받을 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나토는 러시아로부터 유럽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거란 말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실제적으로는 러시아도 못 지켜가지고 유럽이 비실비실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왜 인도 태평양하고 연결을 시키려고 하느냐 하면 바이든이 그걸 하고 싶어해요. 왜냐하면 나토를 끌어들여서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아, 네네.
음.
그래서 그 두 개를 연결하려고 하는데 유럽 내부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거예요.
음. 아, 유럽도?
우리가 거기 가서 할 게 뭐가 있어?
아.
라는 건데 그 큰 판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우리는 이제 아시아 태평양 4개국에 끼어서 지금 유엔사 문제도 끌어들이고 심지어는 이제 그 우크라이나의 지원 금액도 330억으로 올려서 지원하겠다고 아마 영국하고 두 개국밖에 없었을 거예요.
어.
이번 발표를 공식적으로 한 거는. 그런 지원 금액은 늘리고 하면서 이제 국제적인 글로벌 호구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아.
이제 이렇게 나토를 끌어들여서 우리가 나토한테 뭐 굳이 좋게 말해서 얻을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얻을 게 없어요.
네.
나토가 자기 영역도 못 지키고 있으면서 아시아 태평양까지 군대 끌고 와서 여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지켜줄 거냐?
음.
못 지켜줍니다.
아니 그러니까 중국 견제한다고 저렇게 나토 국가들이 요즘 다 전략 발표하고 떼거지로 몰려온다는데 그 일찍이 서세동점 꼭 아편 전쟁 시절에 말이에요. 그 다 그 몰려오듯이 말이지 아시아로 말이지 이게.
오늘 시간이 없을 수도 있는데 지금 그뿐 아니라 지금 오늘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도 얘기한 게 나토의 성과로 얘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드디어 핵작전 거의 핵 배치에 가까운 것을 받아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거
아.
어.
완전히 날조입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미국이 봐서는 지금 이 둘을 연결시키고 싶어 하는 데서 한국이 가장 선봉대 역할로 말을 잘 들으니 확장 억제에 대한 약속을 하는데 실제로 미국이 여기에다가 핵 배치를 한 것처럼 그게 이 실제로는 fielding이라고 잘 아시겠지만 deployment하고 달라요.
음.
배치 fielding은 실제로 물리적으로 여기 있는 겁니다.
아, 물리적으로 있는 거.
예, deploy는 여기에 전략 자산이 전개되는 거 왔다 가는 것도 deploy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마치 배치 수준까지
아, 심리적 배치구나.
음.
한다 해서 거의 우리가 핵작전을 여기서 이제 드디어 한반도는 핵 대 핵으로 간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국이 이 제기를 하지 않을 뿐이지 실제로는 저건 말도 안 되는 날조입니다.
아, 그랬습니까? 음. 어.
근데 너무 날조라 그러면은 또 그건 못 믿겠다고 핵무장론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도 참 입장이 난처해.
아. 아, 그냥 쉬쉬해야 되네 또.
그러니까.
<laughs> 날조하는 걸 쉬쉬해야 돼.
그러니까 저런 어떤 립 서비스의 이면에는 실제 무슨 핵전쟁 준비 태세가 바뀐다기보다는 다분히 한국의 핵무장 여론을 잠재우는 효과가 우선이란 말이에요.
<laughs> 어. 아, 아이 그러면 그 얘기는 하지 마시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아니 날조라 그러면
그냥 날조하더라도 그냥 이해하죠, 그거는.
이상하게 말이 이상하게
뭐 말이
아니 아니야.
돌아가는데.
그 자체 핵무장보단 낫잖아요.
이상하게 이게. 그 전당 국민의힘 전당대회 핵무장론은 어디로 갔어? 처음에 그렇게 나오더니.
아, 그거 이제 문자 무장론 나오면서 <laughs> 예, 다
<laughs>
아, 다
사라졌습니다.
아, 그럼 이거는 약간
사라졌어요.
네.
아, 핵폭탄 대신 문자 폭탄?
지지율을 또
네.
<laughs>
지지율이 목표인 거예요? 그럼 이건 또 결국엔 핵보유 관련한 이슈로 떼가지고 그거죠?
아, 보수 집결의 의미는 있겠죠.
예.
그런데 또 하나 트럼프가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돈 내라고 할 거예요.
예.
아, 또 돈 내라고 하고.
말 몇 마디 해주는 걸로 돈 내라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지을 텐데 이거는 좀 깊이 있게 좀 다뤄야 될 문제인 것
그러게요.
아, 이게 내용이 많습니다, 사실.
같은데요.
또 상황 전개를 봐야 돼요.
그러네.
이렇게 오는 가는.
알겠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심각한데 이게 언론에 보도가 안 되니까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문제처럼 저도
네.
아니 심각합니다.
느껴졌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